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 일부터 꼭 알고 계셔야 할 내용이 있어 이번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인공수정사 일을 하시거나 자가인공수정을 하시는 한우 농가나 젖소 농가분들께서 지금까지 농협정액을 공급받으시면서 액체질소를 일정 비용을 받고 충전을 지금까지 해왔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 일부터 농협에서 질소 공급을 중단하는 내용이 공지되었기에 농가분들께서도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할 부분이 있어서 우리 지역에서 질소 충전이 가능한 업체가 어디 있는지 잘 파악하셔가지고 질소 충전이 되지 않아서 지금도 구하기 어려운 정액들이 사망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. 이천십 년도 구제역 발발했을 당시에 질병상의 이유로 정액 공급 및 질소 충전이 원활하지 못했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도 많은 농가분들이 질소 충전을 못해서 많은 정액들이 사용하지 못하고 폐기 처분하는 일이 있었습니다. 유월 일 일이 되기 전에 정액 공급 팀장님들께서 미리미리 질소 충전을 마지막으로 해주시기 위해서 지역을 돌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을 것입니다. 이번에 질소 충전을 꼭 받으시고 향후에는 질소 충전 업체를 저장해 놓으셨다가 거리 및 충전 단가도 잘 파악해 놓으셨다가 농가분들끼리 어울려서 한 대로 가서 질소를 받아 오시든지, 아니면 향후에는 정책적인 차원에서 축협이나 행정에서 농가들의 편의를 위해서 정책을 수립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한 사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